손바닥이 존나 아프다.
승주야, 이런 거, 이런 거 던져줘도 돼.
예, 예. 아니, 아직 안 먹었어. 아, 여기 운동장에 공 차는 거 구경하러 왔어. 아니, 오늘 안 했어. 전화가 안 된다던데, 조주 말로. 이게 조주 집 어딘데?
Good.
그래, 딱 저렇게 하면 돼.
뒤에 준환. 아이, 까비.
아, 네가 오늘 가게 있고.
쌀쌀하다. 땀 식는다.
가게 안 바쁘면 세이 배드민턴 치러 간다.
가운데, 가운데. Good, 세이 good.
아니, 뭐, 내려가는 게 거의 없는데 차 타고 올라오니까. 어, 이 정도는 하고 있지. 이제 다음 주 목요일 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잡아줘, 잡아줘.
대만 그 병원에서도 전화 왔었어. 어, 뭐 물어보고 하길래. 알았다.
세야 미리 미리. 세야 미리.
그게 아무 마스크 사면 안 되는 게 달라붙어가지고 아무 마스크 쓰면.
준환 발 앞에, 발 앞에. 뭐지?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저희끼리 걸려.
다시 가, 세이야 가. 라인 타.
세야 라인 따라가라.
자신감까지도 없다 지금. 어이, good이다.
유이 포디.
사이 가라, 사이.
세야.
<laughs> 정이 귀엽네. 주고 자리 가. 아유, 패스 좀 깔아라, 그런 건. 야. 나이스 민철!
진짜 박주로.
출발! 아, 승주야, 그런 거 출발시켜줘도 돼. 어우, 좋다, 씨. 태수 우리! 태수 우리!
멀리 안 보네.
그러니까 이게 스타일이 있어서 그렇다. 승주 같은 경우는 잘근잘근 씹어가니까 그냥 멀리 보는 게 습관.
보긴 보는데.
아, 좋아. 태수 우리! 병철아, 앞에 팔아!
승주 계속 가야지.
나이스 패스!
빼 아무도 없노.
발만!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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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병철이 good! 태수 good!
진짜 다 썼어. 요번 주에 진짜 좋대 하고. 저 하고 진짜 완봉 두 경기 하고 바로 올라와가지고.
경아. 바짝, 바짝!
자세 정확하게.
자세 정확하게, 씨.
방미가 삐져.
시작하는데 160 올라가고.
세이 내가 받아. 세이조.
안 되면 뭘 한대, 임마. 니한테 앞에 개풀이하는데 자꾸 도망갈라, 너.
풀인데 씨. 아.
봐봐.
세이조 되는데 방금 거.
방금 세이야, 니가 피하면서 임마 빚어진 거다, 이거는.
세이야 뛰라 안으로. 뒤에 두 명. 유명아 커버 가져야 돼.
세이 나가! 나가, 나가!
가자 세이야 붙어줘. 자세 잡고 오케이. 그렇지. 왼발 좋다. 왼발 좋다. 못 친다. 안으로 못 치게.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가 좋아!
세이구.
돌아, 가자.
민현 앞에 주고 가라. 앞에 주고. 앞에, 앞에. 받아라, 받아라.
그렇지.
앞에 봐.
가자. 세이야, 가자.
앞에 봐.
가자, 가자.
Good.
가자, 가자. 니가 가자. 몰고 가자, 몰고 가자.
봐, 줬어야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야 된다. 세이야, 가야 된다.
자꾸 왜 이렇게 자꾸 드리블 치노? 주고 나서 다음 가면 되는데.
아.
뭐고, 뭐. 놀래라. 와이, 까비.
그렇지. 순주 가자, 순주 가자, 순주 가자.
45. 아.
순주 good. 니가 가자, 순주야.
쇼시다.
세컨, 세컨! 아이, 추워. 오.
민철아 더 받자, 민철이 받자.
괜찮다. 커버, 커버 하고 있어.
세이야, 뭐하노, 세이야, 뛰어야지.
세이 집중!
세이야.
민철이 사람. 세초 가운데서 뭐하노? 와, 다 깔았으면 지있네.
미치겠네.
전환, 전환. 세이.
미들 없다.
세이마. 그래. 봐준가, 세이야, 봐준가.
아이, 킥 똑바로 해라.
잘 잡아놓고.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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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하다.
세이 돌아라, 세이 돌아라, 세이 돌아라. 어, 가라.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어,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가, 쭉 가라, 쭉 가라, 세이야. 달고 가라.
딱 세이 딱 지금인데, 아, 세이 지금인데 그래.
그래. 가라, 세이.
아저씨 좀 놔주세요.
패스 가자.
뒤에,
아저씨.
안으로 가자, 푸시야.
뒤에.
선생님, 좀 놔주세요.
주라.
아우씨. <laughs>
아.
아.
커버 가야지 미리.
우. 나이스 승주 커버. 퇴장.
아, 좋아.
가자, 순주.
아, 승주 good.
순주 가자, 순주 가자.
아, 성주 좋아.
아.
<laughs> 야, 태수 이제 그만해라니.
됐다, 순주 됐다.
태수 킬패스 하지 마라, 이씨.
가자, 유민아, 유민이 니가 가자.
성주, 성주.
민발, 아니.
됐다.
그렇지, 됐다. 여유 있게.
빠르게 줬어야지. 아, 윤이 잘 들어갔는데. 이게 주는 게 습관이 안 된다, 자꾸.
그렇지, 됐다.
왼쪽, 왼쪽!
세이바, 세이바, 세이바.
아, 좋아. 벌써. 아, 가운데 위에 가운데.
늦었다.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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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좀 더. 키가 나오게.
바로 뛰어 들어가지. 세이야, 뛰어 들어가줘야 돼. 수비 가줘야 돼, 세이야.
안 부르게끔 해야지. 아씨, 안 부르게끔 해야 안 부르지. 민현아, 빠르게 줘야 돼, 민현아.
그 판단을 못 한다고 민현이가. 아,
아하.
소리 냈는데. 어, 민채 좋아.
아이, 끝까지 good, 민철이 good.
뒤에 주고 빨리 가자.
태수
뭐하냐?
아, 사이미스다 이거는. 유미가 달라고 했다. <laughs> 앞으로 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아. 근데 유미는 그 정도 몸은 안 된다. <laughs> 바짝!
아,
등 보일 때 바짝! 바짝! 아. 태숙이 안 나, 씨. 얘가 놔주니까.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민철아, 사람, 사람, 그 사람만.
저 지금 제 집 집중 안 하고 있지, 저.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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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끝까지! 오,
아, 이거 피아노 거기 봐.
이종해!
그게 피아노네.
현명했다. 아, 귀여웠다.
조금 따라 쉬어야 돼. 기능 빠졌어. 응? 기능 빠졌어. 한 60% 빠졌어. 맞아, 근데 멍이 많이 들었어.
아, 굿이다. 와, 씨, 이분 잘 왔다.
태수가 대티꺼 태수.
원투다, 이건 원투다, 원투다.
아니다.
응, 자, 보고 있다.
자, 길이를 잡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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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주라, 바로 주라, 지금. 그렇지, 됐다.
사이드.
태수 한번 바로 태수.
민간. 아, 이거 짧게 아닌데.
아니야.
아우, 까비.
이거는 되는데 뛰어야 되는데 이거는. 태수 머리 지.
아, 너네 성동이하고 니하고 왜 그러는데, 민희한테. 자꾸 한민가이라네. 가라, 가라!
이니야, 이니야, 이니야.
하고 해, 하고.
끝까지 가야지 와.
접는다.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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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laughs> 근데 아, 빨라서 못한다.
괜찮아. 자, 다시 한 개 만들어서. 자, 웃으면서 하자. 즐겁게. 자, 퓨리 말 좀 하고.
어허이!
이러면 안 돼.
아껴야 돼!
괜찮아, 괜찮아. 자, 고개 들고.
세이야.
이런 건 뭐라 해줘요.
세이야, 사이드에 비어있으면 태수 발 밑에 줘라. 네, 풋살 하는 애들이라 가지고 발 밑이 좋다. 순간적이. 나이스 태수! 움직여, 움직여!
태수 가자, 태수 가자, 태수 가자.
오. 아우, 까비야, 씨.
잘 갔네.
아이, 민철이 내리면 안 되지. 사람 맞자, 민철.
그렇지.
Good.
가자.
아, 추.
여유, 가자.
태수 거! 아우, 까비야.
조금만 더 들어가서 크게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괜찮다. 이런 거 미스 괜찮다.
헤이, 가운데 차 내려야지, 수비. 잡아줘야지.
나이스 거. 아, 쉣.
까비, 까비.
아, 이게 안 잡히나.
민철.
자, 끝까지 뛰자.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좁히면서 빼.
그렇지, 미들에서 잡아줘야 돼. 오케이, 세이 가자, 세이가 가자, 세이가 가자.
아우, 걸릴 수 있었는데. 됐다, 씨.
아까 그 공에서 나
받아줘야 된다. 태수 우리, 태수 우리.
됐다.
어?
바로 하지. 엉덩이 좀.
어이씨, 후리하다 피했다.
못 잡는다.
형은 진짜 꿀팁이 없어.
소리 보는 사람이 없네.
문성아, 좀 하고 있어, 아마. 한 대 틀려.
아, 진짜. 그 공기만 있으면 진짜 공식이 찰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이제 좀 지쳤다. 마지막 게임이지?
간다.
세이야, 사람 어딨노? 세이야, 니 사람.
집중을 안 한다 지금.
세이야, 니 사람 어딨냐고!
체크 체크.
전기 통화노.
파워에이드 먹으니까 야, 이제 나 달리기 한다.
오케이.
옥포 운동장을 이용하시는 시민에게 다음과 같이 이용수칙 안내드립니다. 1.
같이 뛰어.
운동장 내 반려동물 출입 금지.
수비 올려, 수비 올려.
2. 운동장 내 음식물 반입 금지 및 음주, 흡연, 껌 뱉는 행위 금지. 3. 오토바이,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 휠리스, 킥보드 등 운동장 출입 금지. 4. 주변 이웃에게 피해를 끼치는 소음 발생 금지. 거제 시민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 절로 들어가. 사이드 가이, 사이드.
형님, 형님이 바보 멍청이 같지?
이게
태수야, 더 빨리 가라. 이거 빠르다.
좀 나는 형님이 바보 멍청이 같지 않아.
주고 가야지, 빨리.
패스를 밀어차는 게 아니라 굴려버리니까.
민간이 좁히고.
짠! 형님, 여기서 소리 남.
굴려버리니까.
야, 사이드 아무도 안 간다, 씨.
세이!
전환, 전환! 아, 앞으로 좀. 올라오나? 마른이.
너
아이고야.
저 타.
됐어.
상대랑 원투
원투 때려, 빨리.
형님이
아유.
아, 달리기 좀 쉬어야 돼. 빨리 기어.
지금은 자체가 되는데.
정리 안 합니까?
정리 좀 해줘.
예,
형님 여기다 알을 두 개 얹혀가지고 각 잘 잡고 넣고요.
안 넣을까, 얘? 예? 아, 이러면 이거 커피 줄라나?
나도 지금 제정신.
깜빡 저희가 안 끼고.
나 지금 제정신 아니다 지금. 아, 존나 춥네. 어차피 땀 흘려. 엉덩이. 아우.
와, 두 명이다.
4대2다. 5대2다.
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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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퍼. 우와.
빠르다 빠르다.
나도 간다.
아, 됐다.
성동이 너무 멀리 나간 거 아닙니까, 이게?
아, 모세도 빼버렸다. 아우, 까비야.
야, 그럼 이게 다 예쁘게 안 하면 다 들어갑니까?
아니, 각 잡아야 됩니다. 두 개 잘 겹치고.
예, 다 지쳤다, 지쳤어.
그래 해서 어디 넣습니까? 이래 해서 어디 넣습니까?
아우, 짧다.
아, 씨발 너무 춥다.
대역 커버. 믿어 내려가자, 믿어. 믿어 같이 해주자. 내리자, 믿어.
그건 나중에 포장해야 됩니다. 감싸야 됩니다. 감싸. 이거부터 해체해야 됩니다.
안 돼. 안 돼.
자, 빠르게 가자.
앞에다 줘야 되는데, 앞에.
좋다. 1, 2, 1, 2. 아, 이거 깨네.
저서 원프로 간다, 저서.
방금 태수, 태수 좋네. 승주다.
뭐고? 우와, 잘했는데. 깝스, 깝스.
아프다던데. 태수? 맞아요. 아, 상태 안 좋네. 그래서 나름 평범하게 잘 뛰고 있다. 아, 예. 그렇게 해가지고 감싸가지고 찌찌기 붙여가 넣으면 됩니다. 감싸면. 세이 빠자! 세이 빠자! 물러라, 물러라. 그 사람하고 같이 물러라. 컷! 아, 압박 좋아, 압박 좋아.
올 태수 왜 이러노?
아, 승준!
아.
Good, 태수. 그래서 지키라, 그래서 지키라.
아, 진짜 좋다. 세이야, 빠르게 좀 커버해주라. 반대.
뺏겼다.
그렇지.
Good 수비!
애들 힘들다. 지쳤다.
아, 수비 한번 바꿔야 되나? 너무 춥네.
아, 왜 길게 안 나오지?
태수 우리! 오른쪽 우리!
바로, 바로! 태수 바로!
가자, 민현아, 가라! 계속 가라!
됐다. 됐다.
안으로 쳐야지.
바로 찔러줘야지. 늦다.
더 뺏긴다, 그래.
아, 이게 좀 더 과감하게.
더 100% 뺏긴다.
야, 공 나간다!
너무 몰라라. 오, 시끄러질까봐 존나 겁난다.
근데 누가 슈퍼네?
왜?
꺼지지 않아?
몇인데?
5분.
꺼지겠다.
마지막 경기.
한 7분에서 10분, 한 7분에서 10분 사이인데 사람만 아니다.
카메라 보고 있다.
나부터 안 날라간다.
카메라 보고 있다. 잡아라.
크로스 봐, 크로스 봐!
바로 올리라. 바로 올리라. 바로 올리라.
크로스 보자!
바로 올리라.
반대 봐라. 그래.
됐다. 어이!
와.
와, 다 갔다 이거는.
그치.
어이!
아, 헷갈렸다. 씨. 이상한 헷갈렸다.
아, 확실히 욕할 수 있는 사람 없다.
와!